대구 수성구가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무형유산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올해의 무형유산도시 사업은 국립무형유산원이 지방자치단체와 연계 협력을 통해 지역 무형유산의 발굴과 보존을 도모하고 이를 토대로 지역 무형유산의 자생력 강화를 위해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대구시에서는 수성구가 최초로 선정됐으며 수성구를 비롯한 전국 다섯 개 도시가 선정됐습니다. 수성구의 무형유산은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무형유산 특징을 토대로 기록화 사업, 지역 축제와 연계한 무형유산 행사 개최, 무형유산 인문학 콘서트 등 지역 무형문화유산 활성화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김대권 수성구청장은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무형유산도시 선정으로 지역 무형유산 활성화에 크게 이바지할 것이며 수성구를 살아 숨쉬는 무형유산도시로 만들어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안미디어TV 최희세였습니다.